어, 비 많이 오는데?
비 와?
어.
야, 그거 비 아니야. 위에 공기 친 거 아니야.
공기 그런가?
이거 다 잘라줘야지 이거. 아.
이제, 이제 주무셔.
이거 잘라줘야 되는 거야.
얼굴 살살
네모도만 빼고 이거를 안 자르면 어떡해. 갖다 있을 때 잘라야지. 아, 아이. 이걸 그냥 두면 되냐고. 네모도만 빼고.
갖다 줄까?
아, 이거 또 내려가야 되잖아요. 이건 또 왜 안 잘리는 거야?
라이터 좀 줄까?
몸에?
얼굴 안 보여.
좀 쉬어주고 쉬어주고 여기 됐어. 지금 여기도 하나 더 있네. 아, 이게 날이 새 거가 아니고 헌 거라. 원래 새 거 같으면 한 번에 잘리는데 두 번에 잘라야 돼. 네모대 뜰 때 항상 갖다 그래서 갖고 다녀야 돼요.
그 얼굴 좀 들어줘. 가판대 보게.
내가 이거 안 갖고 다니면 어떻게 할 뻔했어. 저기 밑에 내려가갖고 갖다 갖고 와야 되잖아.
이제 봐봐. 다 떨어면 어, 빨리 얼굴.
아, 얘밖에 없네. 그래도 얘밖에 없어.